가장 자주 만나야 할 사람. 우리는 하루에도 수십 명의 사람을 만납니다. 아침에 가족과 인사를 나누고 출근길에 동료를 만나고 저녁에는 친구와 약속을 잡습니다. SNS에서는 더 많은 사람들과 연결되어 있죠. 그런데 정작 나와는 얼마나 자주 만나고 있을까요? 바쁘게 살다 보면 나 자신과의 만남은 자꾸만 뒤로 미뤄집니다. 나중에 시간 나면 생각해봐야지라고 말하면서 말이죠. 하지만 나중은 영원히 오지 않습니다. 오늘 만나지 않으면 내일도 모레도 만나지 못합니다. 나 자신과 만난다는 것은 거창한 일이 아닙니다. 하루 10분이라도 조용히 앉아 오늘 내가 무엇을 느꼈는지, 무엇이 좋았고, 무엇이 힘들었는지 돌아보는 것입니다. 일기를 쓰거나 산책을 하거나 좋아하는 음악을 들으며 나에게 집중하는 시간을 갖는 것이죠. 이런 만남이 쌓이면 신기한 일이 일어납니다. 내가 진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보이기 시작합니다. 남들의 기대나 사회적 기준이 아니라 순수하게 내 마음이 향하는 곳이 명확해집니다. 그리고 그 방향으로 한 걸음씩 나아갈 용기도 생깁니다. 나이를 먹을수록 깨닫습니다. 인생에서 가장 오래, 가장 깊이 알아가야 할 사람은 바로 나 자신이라는 것을요. 다른 사람과의 관계도 결국 나를 얼마나 잘 아느냐에서 시작됩니다. 나를 사랑할 줄 알아야 타인도 사랑할 수 있고, 나를 이해해야 타인도 이해할 수 있으니까요. 오늘부터 시작해보면 어떨까요? 하루 중 단 10분이라도 나만을 위한 시간을 만들어 보세요. 커피 한 잔 마시며 창밖을 바라보거나 좋아하는 글을 읽거나 그냥 멍하니 앉아 있어도 좋습니다. 그 시간 속에서 당신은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사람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내 마음에 보고 마음이 하는 소리를 듣고 걱정과 두려움을 알아차려 봅니다. 소망과 희망을 봅니다. 우리가 가장 자주 만나야 할 사람은 나 자신이다. 나연구소 우경하.